전기기능사의 모든 것 에듀클래스.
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산전기학원의 원장 김민혁입니다. 지금부터 전기기능사 필기 기출문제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수험생 여러분, 문제를 먼저 풀어보시고 여러분께서 강의를 들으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과 관련된 문제 가볍게 풀어볼게요. 쉬운 문제인데요. 일단 여러분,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 하면 무슨 원리가 나와야 돼? 바로 그렇죠. 발전기의 원리가 나와야 된다. 근데 이 문제는 어떤 원리냐라고 물어본 게 아니라 문제를 읽어보시면 셋째 손가락의 방향에 대해서 물어보네요. 정답은 삼 번 유도기전력의 방향 또는 유도전압의 방향이 정답이 됩니다. 오, 그러면 우리 복습하는 차원에서 예전에 배웠던 거 한번 끄집어 내보도록 할게요. 지금 N극과 S극이 있어요. N극에서 S극으로 여러분 뭐가 나가죠? 자속이 나가죠. 그 자속이 나가는 방향을 우리가 자기장의 방향이다라고 약속을 했었어요. 자, 그리고 지금 가운데 도체가 있는데 도체가 잘 안 보이시나요? 제가 막대기를 한번 준비했어요. 이게 도체예요. 지금 N극과 S극 자석 사이에 자기장이 존재하는 공간에 지금 도체를 올려놨어요. 그리고 힘을 줘서 얘를 위로 올렸다라고 할게요. 그럼 얘가 위로 올라가는 게 여러분 바로 운동 방향이죠. 자, 이러한 컨디션에서, 이러한 상황에서 유도기전력의 방향이 어떻게 되는가? 그걸 한번 알아보자라는 거죠. 그러면은 자, 검지, 엄지, 가운데 손가락이 바로 전류가 나오는 방향, 즉 유도기전력이 나오는 방향이다. 지금 여기 보세요. 나오는 방향이죠. 지금 점 찍혔죠? 나오는 방향이에요. 그럼 반대로 여러분 제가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지금 똑같은 상황에서 운동 방향을 아래로 할게요. 자, 내렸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유도기전력의 방향을 우리가 알 수가 있을 텐데 어떤 방향일까요? 자, 봐요. 지금 이렇게 돼 있었죠. 자, 자기장의 방향, 운동 방향, 유도기전력의 방향인데 운동 방향을 휙 하고 뒤집었어. 그럼 이제 밑으로 힘이 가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돼요? 그렇죠? 유도기전력이 들어가는 방향으로 발생을 한다더라. 그래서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교류의 원리까지 설명을 드렸었던 거죠. 근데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천팔백 년대 후반인데요. 여러분, 이 플레밍이라는 교수님이 계셨었는데 학생들이 이걸 맨날 헷갈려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연구를 한 거야. 아, 얘네들을 어떻게 안 헷갈리게 해주지 하면서 고안을 한 거죠. 그게 바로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이었던 거예요. 어, 그러면 지금 엄지손가락이 예를 들어서 운동 방향이다. 검지가 자기장의 방향이다. 셋째 손가락, 요 가운데 손가락이 뭐다? 유도기전력의 방향이니까 얘들아 헷갈리지 말아라 하고 알려줬던 거죠. 자, 다시 한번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 시험에서 나오는 건 유형이 두 가지. 어떤 원리냐? 정답 발전계 원리. 완전 오발탄 이거 생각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특히 세 번째 손가락을 맨날 물어봐요. 그럼 정답 뭐다? 유도기전력의 방향 또는 유도전압의 방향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짠! 수험생 여러분, 요거 기억나십니까? 축구공이에요. 축구공이 있는데 이 축구공이 이동을 하려면 어떤 힘을 가해야겠죠. 그 힘을 우리가 뭐라고 그랬어? 전위차 또는 전압이라고 했었던 거죠. 그러면은 축구공이 여기 있다가 이리로 이동을 했다고 가정할게요. 그러면은 위치의 변화가 이루어졌죠. 이건 일을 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뭐를 했다? 일을 했다. 아, 여기 얼마만큼의 전기량이 있는데 이 전기량에 전위차 또는 전압을 가하면은 얘가 이동을 하고 우리가 그것을 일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더라. 자, 요 정도 감을 가지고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뭐냐면 여러분, 이 쿨롱의 전기량이 이렇게 있대요. 어, 그러면은 축구공 한번 이렇게 그려볼까요? <laughs> 요게 이 쿨롱이래요. 근데 얘가요, 뭘 했대요? 이동을 했대요. 어, 여기 있던 친구가 이쪽으로 왔대요. 그러면은 이동을 했다는 것은 일을 한 거죠. 그 일한 값이 어, 십 줄만큼 일을 했대요. 오케이. 일을 우리가 work, W라고 하죠. W는 십 줄만큼 일을 한 거다라고 아예 알려줬네요. 그리고 나서 뭘 물어보는 거냐? 일을 했다면 두 점 사이에 전위차는 몇 볼트인가? 즉, 여러분 여기에다가 뭐를 가해야 돼? 전압을 가해야 되죠. 전압을 가해야 이동을 하지 않습니까? 이 전압을 조금 어렵게 우리가 뭐라고 표현한다? 전위차라고 한다더라. 즉, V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접근하는 거예요? 일단 W에 관련된 공식이 탁 하고 생각이 나야 돼. 그러면은 첫 번째, W는 뭐다? 큐브이다. 오호, 그러면은 여기에서 전압 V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럼 V만 냅두고 싹 다 뒤집어 넘겨. 자, 그러면은 V에 관련된 식으로 정리하면 V는 Q분의 W가 된다더라. 이해되시죠? 우리 옴의 법칙도 이렇게 되잖아요. V는 아이알. 이 식에서 전압을 구할 수도 있고 R을 뒤집어 넘기면 전류 구할 수 있고 I를 뒤집어 넘기면 저항 R을 구할 수가 있었죠. 이런 것처럼 왔다리 갔다리 한다. 요것도 여러분 기출 문제지. 공식 그 자체를 물어보는 문제. 근데 이 문제는 뭐예요? 계산 문제야. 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여러분 숫자만 대입하시면 돼요. W는 얼마? 십. 그리고 전기량은 몇 쿨롱? 이 쿨롱 줬어. 계산하면 몇 볼트? 오 볼트가 나온다더라. 간단하죠? 자, 보라색 문제, 보너스 문제인데요. 여러분, 일 줄과 같은 것은 뭐죠? 라고 하면 정답 이 번하고 끝내면 여러분 너무 아쉬워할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원론적인 이야기 조금 복습하는 차원에서 리뷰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뭐냐? 지금 일 줄이래. 여러분, 줄은 에너지 또는 일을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면은 일과 관련된 공식이 W는 뭐 있었죠? 큐, V가 있었어요. 어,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Q가 뭐죠? Q가 전기량이죠. 전기량의 단위는 C라고 쓰고 읽을 때는 뭐라고 읽는다? 쿨롱. 어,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나오셔야 돼요. 왜? 전기량의 단위를 물어보는 것도 기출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 전기량 Q는 어떻게 구했었죠? Q는 전류에다가 시간 T를 곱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조심하실 게 전기량 구할 때 시간 T는 sec예요. 자, 뭐라고요? Sec. 음, 그러면 우리 요 아이티를 Q 자리에다 한번 넣어보자고요. 그러면 Q가 없어지고 아이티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뭐 있어? V. 그러면 V 곱하기 I 곱하기 T 이렇게 써도 전혀 문제 안 되죠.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서 브이아이는 전력 P로 바꿔 쓸 수가 있죠. 오케이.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요? P 곱하기 T가 되는 거지. 끝났네. 여기서 P는 전력이니까 단위가 와트고요. 여기 T는 시간 초라고 했어요. 그럼 와트 곱하기 sec가 되겠네요. 그래서 일 줄은 일 와트 sec다. 가볍게 한번 복습해봤습니다. 옴의 법칙과 관련된 간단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문제 탁 풀기 전에 우리 기본적으로 복습해보자고요. 옴의 법칙에서 V는 뭐죠? I, R이다 라는 거. 그럼 여기서 전류 I는 어떻게 구합니까? 전류 I는 R분의 V다라는 거. 어, 그러면 여러분 우리 옴의 법칙을 이용해서 공식 자체를 물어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공식을 설명하는 문제가 나올 수 있고, 아니면은 이 공식에다가 숫자를 대입해서 간단하게 문제를 푸는 계산 문제 유형이 있다라는 거. 어, 그러면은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설명하는 문제인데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전류 I는 전압이 지금 분자에 있어요? 분모에 있어요? 분자죠? 어, 그러면은 분자에 있는 것은 무조건 무슨 관계다? 비례다라고 했었고, 분모에 있는 건 뭐예요? 반비례다라는 거지. 아, 근데 이거 쉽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항이 커져봐요. 전류가 잘 흐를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그러니까 얘가 작아지는 거지. 이러한 관계가 뭐예요? 바로 반비례 관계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여러분 저항이 일정하다고 가정하고 전압을 올려주면은 전류는 어떻게 된다? 더 세게 흐른다더라. 오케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자, 그러면은 문제 한번 확인해 보죠. 회로에 흐르는 전류의 크기는, 여러분 전류는 뭐죠? I죠. 크기는 저항의, 저항이 R이죠. 저항의 뭐하고 비례야 반비례야? 반비례. 그렇죠. 여기 반비례하고 가해진 전압에, 전압에는 뭐 한다고요? 비례한다. 가로 안에 알맞은 것은 정말 쉽습니다. 자, 정답 찾으면 정답 삼 번이겠죠. 계산 문제도 나올 수 있으니 공식 꼭 암기해 주셔야 돼요. 필수 공식입니다. 이번에는 쿨롱의 법칙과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어볼 텐데요. 간단합니다. 사실 쿨롱의 법칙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는 수험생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이거 무슨 색깔로 했어요? 노란색으로 했죠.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야. 근데 왜 훈련을 해야 되냐면 쿨롱의 법칙과 관련된 문제들이 유형이 여러 가지가 있어. 그래서 이거를 조금 버리기에는 좀 아깝다라는 거죠. 그래서 도전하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반복 훈련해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충분히 합격할 수 있어요. 힘내세요. 아 진짜야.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자, 보시면 우리가 쿨롱의 법칙 크게 종류가 두 가지가 있었지. 첫 번째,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가 있을 때 서로 이 끌어당기는 힘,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정전력이라고 했었던 거지. 자, 이번에는 N극과 S극, 자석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서로 끌어당기겠죠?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자기력. 그래서 자극 또는 자석 이런 말 나오면 여러분 자기력을 물어보는 거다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이게 무슨 내용이냐? 여기에 N극이 있고, 자, 여기에 S극이 있다라고 가정할게요. 그리고 얘와 얘가 떨어진 거리를 R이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이랬을 때 여러분들 지금 얘와 얘가 서로 끌어당기려고 하지 않겠어요? 뭐라고요? 서로 끌어당기려고 한단 말이야. 오, 그러면은 그 힘이 얼마만큼 되냐? 이게 바로 쿨롱의 법칙이다라는 거지. 근데 쿨롱의 법칙에서 중요한 건 뭐야? 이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라는 거죠. 거리의 뭐에? 제곱에. 왜냐면 시험 문제 유형이 공식 자체를 물어볼 수도 있고 계산 문제를 물어볼 수도 있고 말로 설명하는 문제가 있어요. 물론 이 문제는 계산 문제지만 말로 설명할 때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요거 제곱이 꼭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 요거 조심하시고. 자, 그러면은 N극과 S극이 있대. 오케이. 그리고 거리가 일 미터 떨어져 있대. 이 문제는 몇 미터 떨어져 있대요? 일 미터 떨어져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어찌됐든 간에 자, 공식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그럼 포스, 자기력 F는 거리의 뭐 제곱에 반비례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친구 자극의 세기를 엠 원이라고 할게요. 이 친구의 자극의 세기를 엠 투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자극의 세기는 자기력에 아주 영향을 주겠죠, 당연히. 어, 이 자석이 센 자석이다 이런 얘기예요, 쉽게 말하면. 자, 그러면은 엠 원 곱하기 엠 투다라는 거죠. 오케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여기 안에는 이제 상수가 들어가면 되는데 그 상수가 얼마냐? 어, 딸딸딸딸 외워야지. 육 점 삼삼 곱하기 십의 사 승.
요렇게. 그래서 여러분 자기력을 구하는 아주 중요한 공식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숫자를 한번 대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육 점 삼삼에다가 곱하기 십의 사 승. 자, 곱하기 여기 이제 숫자 대입하면 되겠죠? 조건 볼게요. 진공 중에서 같은 크기의 두 자극을 일 미터 거리에, 자, 몇 미터 거리? 일 미터 거리. 그러면은 여기 일의 제곱이 되는 거지. 근데 일의 제곱은 일이죠. 그리고 여기 뭐가? 자극이란 말 나왔죠. 두 개의 자극. 그래서 요 공식이 바로 빡 하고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랬을 때 작용하는 힘은 얼마냐? 단 조건을 볼게요. 단 자극의 세기는 일 외바이다라는 거죠. 뭐라고? 일 외바. 그러면은 두 개가 똑같다고 했으니까 얘도 일 외바고 얘도 일 외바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에 뭐가 들어가요? 일 곱하기 일이 되는 거죠. 이거 다 계산하면 얼마? 일이죠. 일은 곱하나 마나. 그럼 남는 거 뭐만 남아? 육 점 삼삼 곱하기 십의 사 승만 남죠. 그래서 정답이 이렇게 일 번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끝내면 좀 아쉽죠? 네, 하나 더 뭐냐면 여러분 요런 거 있어요. 지금 요걸 한번 지워볼게. 자, 요 식을 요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야 돼. 육 점 삼삼 곱하기 십의 사 승 대신에 자, 어떻게 바꿀 거냐? 자, 보세요. 사 파이 뮤 제로분의 일 곱하기 알 제곱분의 엠 원, 엠 투. 요 뒤에 부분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뭐만 조심하시면 돼. 얘만 조심하면 돼. 그럼 이걸로 풀까? 이걸로 풀까? 어떻게 여러분께서 판단을 하시냐? 지금 밑에 공식은 뭘 줬을 때야? 자, 여기 뮤 제로, 즉 투자율 값을 줬을 때 이 공식을 가지고 푸는 거다라는 거죠. 어, 그러면 자, 여기서 잠깐 복습. 자, 진공 또는 공기시의 투자율 뮤 제로는 사 파이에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 헨리 per 미터다라고 했었습니다. 요 자체도 시험에 나와요. 진공 또는 공기시의 투자율. 이거 어떻게 외웠었다고? 자, 이거 투자율이잖아요. 투자율. 이거 어떻게 외웠었어? 기억나세요? 자, 내가 투자를 했는데 네 번 파토가 났어. 그럼 운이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laughs> 운이 없는 거죠. 그래서 행운의 숫자가 원래 칠인데 운이 없는 거니까 마이너스 칠 승이다. 요 자체도 시험 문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보여드린 거고, 그 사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을 여기다가 곱하면 요 값이 나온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근데 이렇게 해서 끝내면 되는데 제가 <laughs> 엄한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자, 보세요. 지금 여기 N극 있고 여기 S극인데 몇 미터나 떨어져 있어? 일 미터나 떨어져 있대. 근데 지금 얘하고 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육 점 삼삼 곱하기 십의 사 승 뉴턴만큼 작용을 한대. 와, 그럼 딱 느낌이 여러분 어때요? 되게 큰 거 같아? 작은 거 같아? 아니요?
큰 거 같죠? 어, 근데 실제 이렇게 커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께서 요거 한번 기억해 보세요. 우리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기능사 뽀개기 본 수업 시간에 어떤 얘기 했었어요? 일 외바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일 외바가 각각의 자극의 세기를 준 건데 일 외바가 됐다 큰 값이다 라는 거예요. 무슨 값? 기립다 큰 값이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여러분 지금부터 딱 삼 분만 시청해 보세요. 영상을 시청하시고 에듀클래스와 함께 공부하시는 수험생분들은 반드시 합격할 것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저희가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시험에 떨어진 수험생분들에게 왜 떨어졌는지 그 이유를 한번 여쭤봤습니다. 어, 근데 이 팩트 있게 전달을 하니 약간 말이 거칠더라도 여러분 넓은 마음으로 양해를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첫 번째가 공부만 하면 급격히 피곤해진다예요. 어, 그러면서 뭐라고 써주셨냐면 고등학교, 대학교를 졸업하면서 공부가 끝났다고 했는데 이거 재미도 없는 전기 공부를 하려고 하니 환장한다 이렇게 써주시더라고요. 또 어떤 분들은 <laughs> 미치고 환장하고 팔딱팔딱 뛰겠다 이렇게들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전기가 진짜 어렵긴 어렵죠. 저도 다시 태어난다면 전기 안 할 것 같아요. 두 번째 카테고리는 어, 저도 이걸 읽으면서 조금 긴장하면서 읽게 됐어요. 이게 팩트 있는 문장을 그대로 읽어드리면 어, 이런 거였어요. 사기당한 것 같아서 공부할 맛이 안 난다. 그리고 가로 열고 닫고 진심 개빡침. 어, 이런 말을 좀 쓰면 안 되지만 어, 한번 있는 그대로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어, 이 내용을 저희가 분석해 보니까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어떤 이제 수험생분들이 큰맘 먹고 교재하고 온라인 강의를 이제 구매를 했어요. 이제 신청을 했겠죠. 그리고 이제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강사가 자기 혼자 떠든다든지 아니면은 수험생의 눈높이에 맞지 않고 수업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책과 강의가 따로 노는 거죠. 책은 책대로, 강의는 강의대로. 어, 보통 이제 여러분께서 기대하시는 기대치가 있을 텐데 어떤 그 기대치에 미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떤 분은 마지막에 이렇게 결론을 내주시더라고요. 저희가 그 문장을 그대로 갖고 오면 눈탱이 맞은 것 같다. 어후, 저도 두렵습니다. 어, 저희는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감정이 들지 않게끔 공감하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컨텐츠 그리고 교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인데요. 사실 저희도 이 설문조사를 진행하지 않았다면 이 세 번째 이유가 이렇게 크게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시고 걱정하시는지를 몰랐을 거예요. 어, 저도 반성을 합니다. 뭐였냐면 되게 간단해요. 자격증 취득 후 진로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이걸 쉽게 표현하면 어, 자격증을 진짜 따야 되나? 어, 여기에 대한 고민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 부분 저희가 시원하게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이 중에서 몇 개가 공감이 되시나요? 만약에 단 한 개라도 공감이 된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에듀클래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교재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수험생 여러분, 저희와 함께 하시면 반드시 합격하실 것입니다.